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영양소 단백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단백질, 이름만 들어도 뭔가 근육 빵빵, 건강미 넘치는 느낌 아닌가요? 맞아요. 단백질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단백질에도 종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차이점, 역할, 그리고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꿀팁까지 탈탈 털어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동물성 단백질, 말 그대로 동물의 몸에서 얻을 수 있는 단백질이에요. 대표적인 음식으로는 고기, 생선, 달걀, 우유 등이 있죠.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갖추고 있어서 완전 단백질이라고 불린답니다. 아미노산, 그게 뭔데요? 쉽게 말해 단백질의 기본 단위라고 생각하면 돼요. 우리 몸은 이 아미노산들을 이용해서 근육, 뼈, 피부, 머리카락 등등 온갖 것들을 만들거든요. 동물성 단백질은 이런 아미노산들을 쫙 갖추고 있어서 우리 몸에 아주 효과적으로 흡수된답니다. 그럼 식물성 단백질은 뭘까요? 콩, 두부, 견과류, 채소 등에 들어있는 단백질을 말해요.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지방 함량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다 갖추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불완전 단백질이라고 불린답니다. 그래도 걱정 마세요. 식물성 단백질은 다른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밥과 콩을 함께 먹으면 밥에 부족한 아미노산을 콩이 채워주는 거죠. 완전 꿀팁. 자, 그럼 단백질의 역할은 뭘까요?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성장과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해요. 근육을 만들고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등 정말 다양한 일을 하죠. 게다가 호르몬과 효소, 항체를 만들어서 우리 몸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근육이 줄어들고 피부가 푸석해지고 으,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그럼 단백질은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량은 개인의 활동량, 나이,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지 정도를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예를 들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하루에 사천팔백육십 지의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는 거죠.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고 다양한 음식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 견과류, 채소 등 다양한 음식을 섭취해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꽉 채워주자고요. 아, 그리고 운동을 함께하면 시너지 효과가 팡팡 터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차이, 역할, 섭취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 단백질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되셨나요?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오늘부터 단백질 섭취 꼼꼼하게 챙겨보자고요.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